좋은 선택이 국가의 부침을 좌우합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죠. 우리 국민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나요? 국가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정치인과 관료, 지도자들에 대한 국민들이 걱정 어린 마음을 담아 바른 벼슬아치를 뜻하는 육정, 나쁜 신하의 대명사인 육사에 대해 알아봅니다. 중국 전한시대의 대학자인 유향은 설원이라는 책에서 바른 벼슬아치를 여섯 유형으로 나누어 육정, 그른 벼슬아치를 육사로 분류하였으며, 그리고 육정을 행하면 영화를 얻고 육사를 범하면 욕됨을 얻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유향이 육정과 육사를 분류한 것은 무려 일 세기 때의 일이죠. 그러나 이십일 세기인 오늘날에도 이 같은 분류법은 아직 유효해 보입니다. 먼저 함께할 육정에 대해 살펴봅니다. 육정의 으뜸은 성신입니다. 성신은 나라의 어떤 조짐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알아채고 예방책을 강구하여 군주로 하여금 영광된 지위에 있도록 하는 신하이죠. 두 번째, 양신입니다. 양신은 전심전력으로 국사를 처리하고 장기적인 대책 진행과 함께 예의로서 군주를 염려해 주죠. 또 군주의 좋은 생각은 따르되 허물이 있을 때는 바로잡아 군주를 착한 길로 이끄는 신하이죠. 세 번째, 충신은 제 몸을 돌보지 않고 일하면서 현명하고 재능 있는 인사를 추천하는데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고대 현인의 행실을 칭찬하며 그것으로 군주의 의지를 격려하는 신하이죠. 네 번째, 지신입니다. 지신은 일의 성패를 분명하게 볼 줄 알고 일찍 대비하고 법을 세워 보충을 합니다. 새는 부분을 막고 재앙의 뿌리를 끊어 군주로 하여금 시종 근심이 없게 하는 신하이죠. 다섯 번째, 정신은 법도를 준수하고 뇌물을 받지 않으며 국가 예산을 아껴 나라를 부유하게 하는 신하입니다. 여섯 번째, 직신은 나라가 혼란에 빠졌을 때 아첨하지 않고 면전에서 군주의 잘못을 간언하는 신하이죠. 다음은 버려야 할 육사, 나쁜 신하의 대명사격인 육사입니다.
육사의 첫 번째 구신은 벼슬은 좋아하나 사익에만 힘쓰면서 세태의 흐름에 따라 부침하는 구신입니다. 아무런 구실도 못하고 단지 숫자만 채우는 사람을 일컫는 거죠. 두 번째 유신은 아첨하는 신하이죠. 군주가 어떤 말을 하든 모두 좋다고 하고 어떤 일을 하든 모두 옳다고 하죠. 군주가 좋아하는 것을 바쳐서 군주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고 함께 즐기면서 이후의 폐허에 대해서는 돌보지 않습니다. 간신은 겉으로는 근사하고 교묘한 말과 온화한 낯빛으로 다른 사람의 환심을 사지만은 속으로는 어진 사람을 질투하는 신하이죠. 이런 부류는 자기 사람을 추천할 때 단점은 숨기고 장점만 나열하는 반면 누군가를 비방할 때는 그 사람의 허물을 과장되게 비방해 군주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교원 영색의 달인이죠. 네 번째 참신은 교묘하게 잘못을 가리고 궤변으로 유세하며 집안에서는 골육지친의 관계를 이간시키고 집 밖에서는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죠. 남의 잘못을 꾸며낼 수 있을 만큼 머리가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죠. 다섯 번째 적신은 권력과 세도를 장악해 국사의 경종도 상훈의 이익을 기준으로 삼고 당파를 만들어 군주의 명령도 무시한 채 개인적 이익만 챙기는 신하이죠. 여섯 번째 망신으로 망국지신이라고도 합니다. 망신은 간사한 말과 아첨으로 군주의 혜안을 가려 나라를 망치는 신하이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한나라의 흥망성쇠는 육정과 육사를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판가름 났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것은 크고 작은 어떤 조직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이죠. 조직의 지도자나 리더는 육정과 육사를 가려내는 혜안이 중요한 덕목입니다. 조직의 성패는 구성원들이 육정 혹은 육사인지에 달려있죠. 그래서 선택이 중요한 것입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우리는 선택의 시기가 오면 육정과 육사를 잘 가려 뽑아야 우리나라가 평화와 번영, 화합 속에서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잘 헤아려 보시지요. 감사합니다.